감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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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기다.
재미났다, 오늘 저녁에.
엄마.
참새도 날 챙겨주지 않으면 포수가. 날 챙겨주지 않으면 포수가. 참새도 노래하며 춤춘다. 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아오는. 얘 소프라노야, 소프라노 가수야. 참새도 째째째 노래하며 춤춘다. 야, 재밌다고 하겠네. 나도 그거 찍으면 대박이다. 아니, 대박이구만, 이거. 참새도 라진아, 날 챙겨주지 않으면 포수가.
Ủa, đùa lại ôn, đùa.
그래서 뭐라 그랬어요?
Xuân, đua ôn gấp.
그 사람한테 통화한 거 절대로 얘기하면 안 돼요. 내 말 알아들었죠? 맞다. 그리고 이 번호도 엄마만 알고 있어.
내가 동영상 찍으면 못 올리는데.
올릴 수 있어, 이거.
재밌는 것 같다, 저거.
자기 사진 보고 그래, 지금. 손바닥 걸리고 있네. 아니, 둘이 노는데 한 10명 노는 것 같더라, 10명.
그런다.
두 명이 하도 시끄러우니까 한 10명 더 되는 것 같아.
오늘 좀 재미났구만.
내일 간다고 하니까 실컷 놀아봐.
아무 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. 아, 어떡하지?
하도 많이 놀아가지고 숨을 못 쉬네.
그럴 일 없을 거다.
근데 그만 찍으면 되겠는데. 너무 많이 찍으면 동영상 못 올리잖아.
오늘 뭐 좀 먹었어?
아까 가영 씨 우리 엄마랑 얘기도 하고.